떡으로 창팝 만들기.
아니, 제획이 되는 것도 아니고 돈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엄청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반짝하고 끝날 기간제 축제에 있는 노래 다 퍼먹으면서 귀찮은 방식으로 영상 만들면서 관련 유명인 척 지른 짓 하자면서 하지도 않았던 게임에 관심 가지는 그런 학고가 있다고 누가 칼 들고 협박이라도 하나. 그게 나다 나다. 에이, 에고가 센 건 아니지만 말은 바로 해야지. 수노로 제획하는 병신이 어딨어. 수노로 돈 버는 놈 수로겠지. 누구겠어. 유명해지는 거 나 말고 노래겠지. 기간제 축제 벌써 이 앱소 칼리버 넘었는데 근데 왜 하냐고. 재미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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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리 쌀숭이 인빵을 아직 모르는구나. 미안한데 천국이 넘어서 무한 컨텐츠야. 귀찮은 건 영상 만들 때 당연한 거고 척져서 언급되면 나한텐 개꿀 어그로지. 레카 유튜브가 레카 차 무는 거 봤냐? 그래서 내가 왜 한다고? 신나잖아. 아! 어이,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갈게. 수노가 가사 쌀먹은 유명하고 lyric은 내가 늙어서 못 쓰겠고 챗지피티는 무료라서 멍청한데 어쨌든 영상 하나 뜨면 좀 마신 건 맞지. 그거 말곤 싹 다 비추다 맛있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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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실 비디오 코딩하다 개빡쳐서 지피티 병신 코딩 욕하려고 했는데 가사 쓰다 보니 했던 말 속 들어가고 결국은 이런 식으로 가사가 나온다. 이거 보고 의식의 흐름 뭐식이라냐. 어쨌든 이해는 쇽쇽 되지 않나. 안뜸 말자. 내가 학고인 건 팩트. 다만 고개는 박혀있지. 누구한테 칼 들고 협박당한 적도 없지만 누군가를 칼 들고 혐오했던 적도 없었지. 이 노래가 너희를 욕해도 어쩌겠어. 그 이슈로 너희를 욕해도 어쩌겠어. 너희 이슈는 내겐 겸이랑 동급인 걸 못 말할 족같 단장. 아 아니 원래 이런 느낌으로 만들기 아니었는데 아 어쩌다가 가사가 이런 식이지. 그럼 또 원래 이 장르가 아니라 발라드였는데 뭔가 하다 보니 이게 맛에 맞는 게 아 모르겠다.